이천십칠 학년도 고삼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삼십구 번 문장 삽입 문제였고요. 정답률은 사십이 퍼센트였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그럼 앞에는 포괄적인 얘기가 나와야 되고요. 이제 뒤에가 세부적인 얘기가 나오죠. 근데 여기서 잘 보셨어야 돼요. The first step, 첫 번째 단계인데요. 뭐 하는 데 있었죠? Servicing or installing equipment니까 서비스 아니면 설치해요. 도구를. 거기에 대한 첫 번째 단계랍니다. 그럼 주 업무, 업무가 결국 뭐라는 거예요? 주 업무가. 주요 업무 여기서. 서비스랑 설치죠. 어찌됐든요. 그렇죠? 주 업무가 서비스랑 설치인데 그 첫 번째 단계는 뭐 하는 것이다? Talking with, 말하는 거래요. 고객들과요. 고객들과 말하는 건 뭐예요? 판매를 위함이죠. 좀 이따 보면 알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요? 이해시키기 위해서요. 그들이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요. 설치 기사는 사용하는 방법 보통 안 알려줘요. 설치만 하고 가죠. 근데 보통 처음에 알려준 건 누가 알려줘? 판매하려는 사람이 아, 이런 이런 제품이 있으니까 이게 장점이 있으니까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설득당하면 어? 알겠어요 하면 신청을 하면 설치 기사가 와서 설치를 해주잖아요. 이제 그 개념을 익히고 가시면 좀 편해요. The Customer Service Representatives, 소비자 서비스 대표들은요. In an electronics firm이니까 전자기기 회사에 있는 대표들은 under major reconstructuring이니까 주된 재구조, 구조 조정, 그래, 그거 부서 이동 같은 거겠죠. 그렇죠? 그러한 대표들이 were told, 들었죠. 접속사 that이 생략됐을 뿐이에요. 뭐를 들었느냐? They had to begin selling. 판매를 시작해야 된다고요. 서비스를 판매, 서비스 contract니까요. 계약. 한마디로 물건 팔아야 된다고요. 이거 주 업무예요? 아니에요? 이제 시작한 거니까. 원래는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이 사람들의 주 업무는 뭐일 확률이 높을까요? 설치일 확률이 높겠죠. 그렇죠? 이것들을 시작했다라는 건 원래 업무는 설치니까요. For their equipment. 그들의 제품에 대한 판매를 시작하라고 들었어요. 네, in addition to, 뭐뭐에 더해서니까 이게 뒤에 원래 일이었었죠. 그렇죠? 아까 선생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뭐예요? Installing and repairing them이니까 설치와 수리가 서비스 고객센터의 일이었어요. 맞죠? 그렇죠? This, 그것이, 즉 그것이라는 것은 설치 시작해, 아니 판매 시작해라 라고 한 명령이 generated, 뭐를 만들어냈느냐? A great deal of resistance니까 싫어하는 거예요. 그렇죠?
서비스 센터는 설치하고 수리하는 거지 판매는 싫다 이거죠. 근데 보세요. To the service representatives, 서비스 대표들에게는요. Learning, 배우는 것인데요. 뭐를 배우느냐? To sell, 판매를 배우는 것은 was a very different game이니까 꽤나 다른 요소였대요. From 어디로부터? What they had been playing, 그들이 여태껏 해왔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한 일이랑 전혀 별개이니까 배우기가 힘들고 어렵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쵸? 배움이 어렵다. 그럼 그게 일부가 될까요? 원래 본인들이 생각하는 업무의 일환이었을까요? 이 어려운 게? 아니죠. 새로 배우는 거니까 어려운 거고 하기가 싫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긴 배우기 어렵다, 새로운 거다라고 했는데 뒤에 뭐가 나와 있어요? but이 나와 있죠. 그럼 사실은 어떻다? 판매도 서비스 수리의 일환이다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죠. 그렇죠? 어렵다가 아니다, 새로운 게 아니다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요? It turned out that that 이하가 밝혀진 거고요. They already knew 뭐라고 하고 있어요? 나와 있죠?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요. 근데 뭐를요? 세부 얘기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A lot, 많은 것을. 뭐에 대해서요? 판매에 대해서요. 뭐보단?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단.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서비스 센터는 주 업무가 뭐예요? 설치죠. 근데 왜 판매를 싫어했어요? 난 모른다라고 했죠. 하지만 판매를 많이 알았다. 포괄적인 얘기죠. 세부적인 얘기 그럼 당연히 어디 나와야 돼요? 바로 뒤에 삼 번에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그렇죠? 그럼 이제 the same is true. 똑같은 것도 역시나 사실이다. 같은 소재, 비슷한 소재. 비슷한 소재로 가죠. 그죠? 똑같은 형태가 있다는 건 이제 서비스 설치 팀은 끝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래요? 똑같은 것도 어디서 사실이냐? Selling, 판매에서도 사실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얘네는 주 업무가 뭐라고요? 판매요. 설치가 아닙니다. 주 업무는 판매. 그럼 판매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판매하는 사람 나왔죠. 그렇죠? 판매원들은 first 우선. 아까도 설치하는 사람들 첫 번째 단계가 나왔던 것처럼 판매자의 첫 번째 단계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판매자의 첫 번째 단계는 has to learn, 알아야만 한대요. About the customer's needs니까요. 소비자의 필요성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좀 착각하시면 안 돼요. 제품을 어떻게 만들어요? 제품 어떻게 설치해요? 고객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판매하는 사람들은 쓰는 방법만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떤 점에서 괜찮은지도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서비스 대표들은 also had a great deal of product knowledge니까요. 제품의 많은 지식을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hands-on experience, 직접적인 경험, 경험도 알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것이 판매에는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을 했다라는 거죠. 판매에는요. 왜냐면 이미 장점을 다 알고 있어서 설명할 수 있잖아요. 사실은요. 판매하는 사람 말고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얘기였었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돼야 됐었어요.